네, 안녕하세요. 삼척조개마을입니다. 여기는 아, 마지막 아, 해수욕장 폐장일인 아, 팔월 이십삼일 폐장을 맡고 있는 아, 동해의 아, 추암 해변입니다. 수상안전요원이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고요. 피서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하고 있고, 아, 마지막 피서를 아, 찾는 추암 해변이 되겠습니다. 어, 추암 해변에는 오른쪽 한시 방향에 보이면 어, 추암 촛대바위가 아, 유명한 어, 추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추암 해변이 어, 어떤 기간에는 침식이 돼서 거의 사라졌다가 다시 아, 복구가 돼서 아주 훌륭한 해변으로 어, 다시 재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어, 또 캠핑을 할 수 있는 어, 공간을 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음, 추암 촛대바위를 어, 좀 줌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아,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여기가 보이는 곳이 추암 촛대바위입니다. 아, 이 방향에 따라서 약간 달리 보일 수는 있는데 지금 여기서 보이는 모습이 음, 추암 촛대바위를 닮았다고 해서 어, 애국가에도 예, 흘러나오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아, 또 코로나십구로 또 피서를 못 가신 음, 유치님들, 그리고 또 장마로 인해서 어, 또 집에 계시는 유치님들을 위해서 시원한 아, 마지막 동해 바다의 절경을 잠시나마 아, 또 감상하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또 장마 기간에 한 일주일간을 아, 입수 금지령이 떨어져서 또 수영을 못하다가 한 삼 일 전에 아, 또 파도가 잔잔해지면서 아, 또 수영이 예, 입수가 가능해졌습니다. 그 기간에 오셔서 또 동해 이 맑은 바닷물에 또 수영도 못하고 발도 못 적신 분들이 참 많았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참 애석함을 달래면서 이 영상으로 대신 피서를 즐겨주시기를 예, 바랍니다. 여기는 추암 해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